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요청을 받아 룩북을 찍어봤어요. 봄은 끝나가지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제가 좋아하는 옷들로만 가져왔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룩! 짠! 공주님 같은 룩이에요. 상의는 르몽드 페페의 퍼프 long sleeve 티셔츠 민트 색상이에요. 퍼프 포인트가 귀여운 옷이랍니다. 총 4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다른 색상까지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옷이에요. 가방은 히어리의 포피체인 미니백 실버 색상이에요. 스트랩은 크로스와 top handle 두 가지 방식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내부는 메인 수납칸, 카드 수납칸으로 구성되어 핸드폰과 카드를 수납할 수 있어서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이에요. 하의는 평범한 차콜색 슬랙스에 안감이 비치는 오간자 스커트를 입어줬어요. 생각보다 가격대가 있는 제품이어서 고민하다가 구매한 옷이에요. 다음은 두 번째 룩! 짠! 요즘 geek chic look이 또 유행이잖아요. 이 코디 geek chic 느낌 나지 않나요? 안경까지 써주면 완성! 상의는 코라그의 스트라이프 패턴의 프릴 티셔츠를 안에 입어주고 겉에 더블 버튼 가디건을 입어줬습니다. 티셔츠는 단독으로 입어도 귀여운 옷이고 가디건은 기존 단추 배열이 아닌 두 개씩 붙어있는 단추가 포인트여서 더욱 캐주얼하게 느껴져요. 치마는 에잇세컨즈의 울 플리 미디 스커트 애쉬 색상을 입어줬습니다. 울 원단이어서 겨울에도 입을 수 있고 벨트고리가 있어서 더 멋져 보인답니다. 근데 목폴라 좀 더울지도. 세 번째, 가보자고! 이 룩은 피크닉 갈 때 입으면 귀여운 코디예요. 반팔은 아이필 블루 CSM의 티셔츠, 밑에는 리킴의 플리츠컷 미디 스커트를 입어줬어요. 그리고 집업은 슬로우 애시드의 스트립 니트 후드 카키 색상을 입어줬습니다. 하단에 빈티지스러운 패브릭 라벨이 포인트고 레트로하면서도 캐주얼한 무드를 연출해 어떤 하의랑도 잘 어울려요. 아, 그리고 가방은 에잇세컨즈 셔링 라운드 크로스백입니다. 양말은 대만에서 사왔는데 made in Korea였습니다. 암튼 그렇습니다.
다음 네 번째 룩! 짠! 레드가 포인트인 코디예요. 그린시 골지 U-neck sleeveless red 컬러에 하의는 유인이의 니트 플리츠 미니스커트 브라운 색상 입어줬습니다. 안에 티는 2년 전에 프라이빗 룩북에서 구매한 워머티인데 지금은 품절이더라고요. 이 가방은 룩앤핏에서 구매했어요. 포인트 주기도 좋고 무엇보다도 수납력이 짱짱한 제품이라 보부상인 저에게는 마음에 들었어요. 신발은 아디다스 캠퍼스 80 레드 신어줬는데 너무 과한 것 같아서 나중에는 그냥 슈퍼스타 감정 신고 다녔습니다. 근데 워머티는 정말 손이 잘 가고 잘 산 템이어서 다들 하나씩 꼭 소장하셨으면 좋겠어요. 바로 다섯 번째 룩! 짠! 약간 안경 써주면 객시크룩 같으면서도 알프스 소녀 감성. 약간 뭔지 알겠죠? 아쉽게도 상의는 빈티지라 정보가 없고 스커트는 바운의 카허 코듀로이 미니스커트인데 이것도 정말 제 인생 치마예요. 진짜 추천하고 뭐랑 입어도 다 잘 어울려요. 모자는 인앤양인 하모니에서 구매했고 낮은 높이와 플랫한 챙이 매력적인 캡입니다. 지퍼가 없는 이 가방은 세임온도의 디디백입니다. 육각형으로 열고 닫는 철사 장식으로 마감되어 사용이 편리해요. 이 신발은 귀여워서 보자마자 바로 구매했는데 착용감은 그닥 좋지 않아요. 신발이 전체적으로 얇은 편이라 오래 걸으면 발바닥이 아팠어요. 여섯 번째, 짠! 이 코디는 스키즘 인듀싱의 제품들로만 입어봤어요. 하의는 수영복 같은 재질 부츠컷에 얇은 스커트와 함께 있는 제품이고 자켓은 어깨 패드가 있는 오버핏한 자켓이에요. 지금까지 코디는 약간 튀어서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 코디는 누구나 입을 수 있는 심플한 블랙 무채색 룩이에요. 바지 옆에는 로고가 있어요. 그리고 중간 부분에는 셔링으로 되어 있어서 저는 이 포인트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룩 바람막이를 먼저 입어볼게요. 짠! 이 귀여운 밝은 연두 색상의 옷은 키지코의 히피 클래식 윈드 자켓입니다. 모자도 있고 얇은 소재라 안에 반팔 비치는 거 보이시죠? 밤에 산책할 때 입으면 딱 좋아요. 신발은 킨 제스퍼 신어줬어요. 파란 끈과 핑크가 꽤나 잘 어울리죠? 사부삭 소리 들어보세요.
다이어트 가보자고! 다음, 짠! 미세키 서울의 포켓 후드 자켓 라이트 그레이 색상이에요. 가슴 부분에 미세키라고 작게 있고 팔 한쪽에는 포켓이 있어요. 그리고 양쪽 주머니에는 홀 단추가 달려있습니다. 크롭한 기장감이고 저처럼 퍼지는 바지보다는 슬림한 부츠컷을 입는 게 훨씬 나아요. 넥라인이 높게 올라와서 모자를 쓰면 이런 느낌이에요. 밑에 밴딩은 이런 느낌. 저희 룩북은 여기서 끝입니다. 저희 취향이 가득 담긴 코디가 여러분들에게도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